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비 박서방입니다.
티비 박서방입니다. 여러분, 자, 서로 한 번씩 인사 나누시죠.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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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우리 이렇게 인사 안 하는데 조금 이렇게 카메라 앞이라고 좀 어색한 게 없지 않아 있네요.
아니 근데 이 애초에 이렇게 촬영하려고 다 같이 모인 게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요즘 다 같이 각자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바빴잖아요.
근데 우리 왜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기다려, 기다려.
자, 그래, 기다려. 왜 이렇게 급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왜 이렇게 때로 나왔느냐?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구월이잖아요.
네.
곧 연말이란 말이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부터 뭐 윙건담이나 에스디더블유 히어로즈, 나이팅게일, 이클립스 등등 핫한 상품들이 정말 많았단 말이죠.
음.
맞아.
그런데 아직 빅 아이템 하나가 남아있잖아. 그게 뭐죠? 바로바로 피지!
피지!
그렇죠.
<laughs> 피지 발매 시기를 살펴보면 평균 발매 시기가 한 일 년 정도로
음.
음,
그리고 또 연말인 십이월 달에 많이 출시가 됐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과연 올해는 오는 십이월에 피지 건프라가 발매가 될 것인지, 만약에 나온다면 과연 어떤 기체가 나올 것인지
음,
음.
우리가 자유롭게 상상하면서 얘기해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음. 시청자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어떤 기체가 나올지 예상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제 저희가 그것만 따로 모아가지고 영상을 또 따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또 저희끼리 이렇게 자유롭게 생각을 나눠보는 시간이니까 뭐 무슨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과학적인 근거가
그치.
맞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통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 개인적인 생각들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이렇게 과학에 몰입해서
맞아요? 음.
<laughs>
<laughs> 아 이거 아닌데 그럼 그걸 또 의견으로 달아주시면 되니까.
아, 이거 아닌데.
어.
그치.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어, 그래.
어, 바로 출발하시죠.
자, 그럼 <laughs>
<laughs>
뭐야?
얘기해보자고!
가자구!
일단 피지 나오지 않을까?
음,
난 나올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아까 잠깐 이제 평균 발매 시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잖아. 처음 나온 게 이제 피지 퍼스트 건담이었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이후로 피지가 지금까지 한 열여덟 번 나왔나? 십팔 번까지 나왔나?
아니야.
여러, 어, 여러 개.
십구 번.
어, 얼마 안 나왔네.
아, 열아홉 번. 그래! 열아홉 번. 여튼 출시된 날짜들을 쭉 보면 예외가 몇 번 있기는 한데 그래도 작년 Unleashed까지 보통 다 일 년 정도 텀으로 출시가 됐단 말이야.
맞아.
응.
어, 언니 시즌 인기도 진짜 많았잖아.
음.
쇼트도 심했고.
음.
그치.
팝업스토어 갔을 때 봤어요? 나 팝업스토어 갔을 때는 직원들이 꺼내줬단 말이야.
아,
어,
오, 나도 그 말 듣고 깜짝
우리가 어,
맞아, 맞아.
놀랐어.
할 수가 없어.
어.
나,
인간 한계고 직원들이 이거 사야 이거 주세요 하면 그때서 이렇게 하나씩 꺼내주더라고. 그
어,
음.
정도로 인기가 많았지.
그러니까 직원들이 따로 보관을 할, 해서 나눠줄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라는 거잖아.
응, 응. 그니까.
그러니까 올해도 크게 뭔가 일 같은 게 없으면 연말에 또 나오지 않을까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지.
그치. 아무래도 발매 시기상으로 보면 나올 것 같긴
음.
어, 그 전년도에 퍼펙트 스트라이크 건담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언리시드가
한데. 음.
음.
나왔고, 그러면은 시기상으로 보면, 시기상으로 보면 이제 나올 때 됐지, 피지가.
어, 연도까지 외우고 있어. 그치, 십이월이면.
어.
근데 아직까지 아무 소식 없지 않나요?
맞아. 소식은 없었는데, 아니야. 근데 원래 반다이가 좀 뜬금없이 뭐를 내는 걸 좀 좋아하잖아?
어,
음.
언리시드도 그렇고, 유니콘도 그렇고, 뭔가 아무 소식 없다 갑자기 탁 나옵니다라고 하는 게 많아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난
어, 어, 어.
맞아.
나올 것 같아. 나온다.
아니면 혹시라도 피지 말고 다른 게 나올 가능성?
아, 그럴 수도 있지.
응.
음.
근데 십일월에 엠지 바체 나, 나오잖아.
아, 맞네. 어, 팔월 달에도 이클립스, 얼마 전에
맞아.
나왔잖아.
나왔네, 이클립스가.
음.
아이, 그럼 엠지는 아니겠네. 연달아서 이클립스 나오고, 엠지 바체 나오고, 또 십이월에
좀 어려운가?
맞아.
또 그러면은 좀 아닌 것 같고, 소거법으로 생각해 봤을 때
<laughs> 속았어.
<laughs> 전문 용어 나온다.
에이치지 에스디는 너무 임팩트가 약하고 피지가 연말에 탁 나와줘야.
맞아, 아무래도 연말이 큰 행사니까.
어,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지갑이 좀 열리기
음, 그치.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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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좋은 시기잖아.
알지, 엠지를 빼면은 뭔가 큰 이벤트랍시고 내보낼 게 이제 피지밖에 안
음.
맞아.
남았다라는 거지.
음. 그럼 우리는 올해 말에 다 피지가 나오는 걸로?
난 나온다.
일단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나온다? 나도 나온다.
피지는 나온다!
응.
나온다!
나온다.
<laughs> 아, 못 나올 것 같냐고?
어, 이거는 조금 어렵다.
워낙에 예상하기가 힘든 등급이라 가지고.
뭐가 나올 것 같아?
발바토스는 어때?
발바토스?
응, 발바토스. 상품이 계속 나오는 속도만 보면 발바토스가 좀 유력한 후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빨리 나와서
음,
음, 마냥 가능성도 없지 않은 것 같은 게 지금 발바토스가 처음 프라화되고 발매되는 속도만 봤을 때 에스디나 이제 엠지까지 발매 속도가 진짜 진짜 빠르잖아요.
음,
에이치지만 나오다가 애니메이션이 끝나고 뭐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야.
음,
엠지도 애니메이션 끝나고 몇 년 후에 나왔고,
음,
음,
근데 또 그게 불티나게 팔렸어.
음.
음.
인기가
어, 그리고 박서방 이십 년에도 삼 위였나? 그랬던 어,
엠지 판매 순위
맞아.
어,
응.
총결산 영상 보세요.
인기가 많았으니까 반다이 입장에서는 아, 얘네 지금 내도 먹히겠다 할 수 있지.
나름 설득력이 있어.
음,
불 붙은 김에 다 내보내는 거지.
맞아.
그치.
아니, 그것도 웃겨.
물절도 좋은
다 내놓고 피지만 한참 있다가 띠용 나오는 것도 웃겨.
띠용?
맞아, 맞아.
맞아.
뭔가 탕탕탕탕탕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띠용?
오케이, 인정.
그러니까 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웬만하면 인기 기체가 이제 발매되잖아?
응.
음.
인기 절정인 것만.
그럼 발, 그치. 그럼 발바토스 정도면 피지로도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수 있겠다.
음.
나는 뉴건담 나올 것 같거든?
오, 뉴건담.
해체 전기가 나왔잖아, 얼마 전에.
그치.
응.
나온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 어떤 기체를 프라화하기 전에 먼저 완성형 피규어를 내놓음으로써,
어,
음.
내놓음으로써 인기도를 테스트하는 경우가 많대.
음.
크시 건담이나 페넬로페도 프라로 나오기 전에 로보톤이 나왔었단 말이야.
음.
아,
음.
그러고 나서 프라화가 됐어.
어, 그치.
그런 걸 보면은 요 뉴건담도
음.
윤석도.
어, 빌드업
어. <laughs>
윤석도.
중이다.
<laughs> 아,
<laughs> 윤석중이다.
빌드업 중이다.
이게 아 내보내봐. 아, 어, 한번 하고 있는 중이다.
추진력을 얻으려고 이렇게.
아프라는 bulk up이 아니고 빌드업 중인가?
아, 빌드업 중이야.
<laughs> 느낌.
<laughs> 아니, 근데 이 의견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일단은 뉴건담의 인기를 우리가 그 간과할 수가 없어.
음.
아,
그래.
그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애초에 알지, 최근에 나온 알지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하이뉴 얘기가 나오는데
어, 맞아?
음.
뉴건담 얘기가 같이 나온단 말이야.
음.
그리고 본전 기준으로 그 알지 뉴건담이 입고가 되면 진짜 끊임없이 팔려, 꾸준히.
음.
그래.
음.
어, 그게 진짜 무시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치. 이제 완성형 피규어를 얻어냄으로써 인기도도 한번 사전조사를 하고 거기다가
어.
그치.
이제 기술도 빵빵하게 넣으면서 시연을 하는 거지. 기술 시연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꼭 올해가 아니더라도 어차피 언젠가는 뉴건담이 나올 거란 말, 프라가 될 거란 말이지.
음.
근데 그게 멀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지.
아,
그 뉴건담 말고 유니콘도 덩치가 커서 약간 아 유니콘은 피지화하기 어렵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음에도 따란 하고 나왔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뉴건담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가능성이 없지 않다.
음,
아니면 좀 단순하게 생각해서 자쿠 같은 거 어때?
자꾸, 자꾸?
자쿠?
어.
자꾸, 자꾸 왜? 자꾸는 근데 이미 나오지 않았나?
있지.
아, 근데 그렇게 치면 퍼스트도 나오긴 했지.
처음에 나온.
음,
그치.
퍼스트도 있긴 하지.
그런데 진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봐봐. 보통 모형화할 때 퍼스트 건담 다음 순서는 자쿠였잖아. 그리고 작년 건프라 사십 주년 기념으로 언리시드가 발표된 거란 말이야.
음.
음,
피지가 리뉴얼돼서 나오려면 뭔가 기념적인 계기가 필요한데 자쿠도 사십 주년 기념 연장선으로 퍼스트 건담이랑 짝 맞출 겸 나오는 거야.
어,
아,
음.
어때?
자쿠가 맹렬하게 뒤쫓고 있다.
퍼스트 나오고 보통은 자쿠가 나오긴 하지. 거의 모든
음.
음, 그치.
등급이 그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뭐 피엘지 자쿠가 나온 지가 진짜 한참 됐지. 엄청 오래됐지.
음.
그치.
나올 때가 됐다.
나올 때 됐어.
자쿠 같은 게 이제 무장이 별로 없고 너무 동글동글하다 싶으면 자쿠 고기동형의 해치 오픈 기믹이랑 라인들까지 이제 더 추가해가지고 내도 괜찮지 않을까.
자꾸 동그래. <laughs>
때려봐.
어,
<laughs>
그치. 있는 대로 그냥.
음. 고기동형 얘기하니까 나 살짝, 살짝 조금, 아, 살짝 설득당했어.
흔들려?
<laughs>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아? 아, 나는 근데 그게 퍼스트 건담 다음에 자쿠가 온다는 그 정해진, 아, 약간 암묵적인 룰.
관계성.
어, 그게
어.
환상이
어때?
거기서 좀 설,
딱
그럴듯했어?
아,
거기서 설득이 돼.
어.
아, 좀 납득됐어.
어, 오케이.
거기가 괜찮아.
자쿠도 자쿠인데, 요새 반다이에서 프리덤에 힘을 엄청 주는 거 알아?
음. 음.
음, 프리덤.
프리덤이 피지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시드 제일복권도 나오고.
음.
아, 맞네. 제일복권.
맞아.
어, 어, 상하이, 상하이에도 설치하지 않았어?
아, 상하이도 프리덤이 있지.
일 대일? 그것도 프리덤이지.
어허.
그리고 뭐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이미 나와 있으니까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음.
음,
그거랑 금형을 공유하기도 쉽고 해서 우리가 앞에 얘기했던 거랑 비교했을 때 비용이나 뭐 이런
음.
음.
것들도 조금 상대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이점이 있잖아.
오.
음.
아, 지- 지금
그럴듯해.
어.
프리덤의 힘을 쏟고 있는 데다가
그럴듯해.
어.
금형까지 있으니까 나올 수도 있다.
그렇지, 그렇지. 금형 공유도 돼. 상하이 프리덤도 있어.
아,
또 시드 이클립스도 이제 새로 시작해서 나와.
시드 계열을
시드 계열이 빡빡 밀어주니까 십이월,
오.
개연성도 있네.
십이월에 프리덤 딱 내고 정점 찍는 거지.
딱 찍고 쿨하게 돌아.
쿨하게 돌아서 박수 칠 때 떠나는 거지.
아령점정. 괜찮은데?
응, 괜찮아.
괜찮아.
그럴듯해.
아, 근데 약간 반응이 시원찮아.
맞아. 어?
아유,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그럴듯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충분히 납득은 되는데 돼 그냥.
어.
그러면 아니, 끝나지 않았어.
아, 안 끝났어?
그러면 뭐야?
그러면 내가 이럴 줄 알고 하나 더
맞아.
<laughs> 미장지가.
준비했다. 이러면
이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다.
건담, 아스트레이, 골드 프레임, 아마츠 미나.
아마츠민 아마츠미나는 엠지가 안 나오지 않았어요?
아... 음...
안 나.
맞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엠지가 안 나오지 않았어요? 나오려면 엠지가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자, 동공 흔들리는 것 같은데?
아, 엠지가 먼저 나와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당황하지 않았어. 보통 건프라들이 엠지가 나오고 알지가 나온단 말이야.
음,
납득시켜.
대부분 그랬어. 진짜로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뭐 윙건담처럼 뭐 이더블유 티비판이 다르거나
음.
아,
음,
버전이 너무 많거나 뭐 이런 걸 제외하면 보통은 엠지가 나오고 알지가 나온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아마츠미나는 알지가 반응이 너무 좋아. 지금 그리고 엠지가 없잖아. 알지만 있잖아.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알지가 먼저 나왔어.
음,
음.
그런 이레귤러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음.
결국엔 피지로 나도 반응이 괜찮지 않을까 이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잖아.
음.
그렇지, 그렇지.
음.
하긴.
인기도 진짜 많잖아.
맞아.
아,
아마츠미나가.
음, 하긴.
반응, 맞아.
그 본점 매장 기준으로 아마츠미나가 품절이 또 돼 있어, 지금.
아, 품절이야?
없어, 물건이.
역시, 역시,
음,
없기도 하고 물건도 부족한데 입고 간격도 길어.
역시.
어,
사람들이 애가 탈만 하잖아.
아, 완전.
이때쯤 딱 찍어주는 거지.
딱!
딱 나오는 거지. 그리고 이미 레드 프레임이 있잖아, 피지가.
아, 맞아.
아,
음, 맞아?
프리덤이랑 똑같은 맥락으로 금형 공유가 돼.
음.
어, 가능성이 올라갔어.
오,
어, 금형을
맞아. 가능성이 대놓고 올라왔어.
어,
일부 이렇게 공유를 하면 피지 발매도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지 않나.
어. 이 정도면 팔짱 풀고 들을만해.
음.
어,
아,
아, 팔짝
하긴 해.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어, 어, 팔짱 풀고 들을만해.
<laughs>
이 정도면.
근데 이미 엠지 건너뛰고 알지가 나온 전적이 있으니까
어.
음.
피지로 갑자기 확 나와도 뭔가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
맞아.
그런 뜬금없는 이미 그 경력이 있기 때문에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인정.
음.
아, 오케이. 알겠어.
인정합니다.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좋아. 그럼 우리 지금까지 꽤 많은 기체들을 언급했던 것 같거든요. 뭐 언급했었지?
발바토스.
발바토스,
뉴건담,
자쿠.
뉴건담,
자쿠,
그치, 내가 말한 자쿠.
아마츠미나.
아마츠미나.
아마츠미?
내가 말한 자꾸 강조하는 거 봐.
어, 내가 말한 자쿠. 그리고 프리덤.
내가 말한 아마츠미나와 내가 말한 프리덤.
어, 그치.
프리덤 빼먹었어.
프리덤. 어, 벌써 우리 되게 많이 말을, 말을 했네요.
맞아.
많이 얘기했네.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오늘은 이쯤에서 하고, 뭐 사자비나 시난주나 더블오 컨터나 아직 이제 언급되지 못한, 언급되지 못해서 아쉬운 기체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잖아요.
응. 음,
근데 다른 데서 진짜 많이 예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잖아.
맞아. 너무 많아.
우리 이쯤에서 일, 이, 삼 위를 한번 정해볼까?
오케이.
뭐가 있을까? 어떻게 나올까?
들으면서 좀 고민해봤어?
어?
난 이미 마음으로 정하긴 했어.
정했어?
마음 안으로? 나는
<laughs>
나도 정했어, 이미.
사심도 좀 섞였어.
자, 저희가 뽑은 피지 예상 발매 기체 일
아!
너무 일 위는?
위는
일 위는?
그리고 바로 프리덤 건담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뭐라고 이렇게 축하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나온 것도 아니고 <laughs>
됐냐고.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뭐 올해 가장 이제 주력이 되고 있는 기체이기도 하고 이번에 엠지 이클립스가 나왔기 때문에 같은 시드 계열로서 개연성도 있지 않나 싶고요.
음흠.
또 금형을 공유할 수 있는 피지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있기 때문에 올해의 마지막 피지로 쾅! 하고 마무리해줄 가능성이 가장 큰 것 같아서 일 위로 뽑았습니다.
쾅. 음.
동의합니다.
아, 잘 설명했다.
네. 워낙 힘을 잘 쏟고 있어서
잘 설명했다.
맞아.
왜 여기를 칭찬하지?
<laughs>
아, 프리덤, 프리덤.
잘 설명했다. 잘 설명했다.
아, 넘어갔습니다. 오케이, 인정.
음흠.
그럼 다음 이 위를 발표를 해야겠죠?
네, 네, 일 위 발표해주세요.
이 위. 이 위는
두구두구두구. 좀 작아졌어. 소리 좀 작아졌어.
그니까 발바토스! 와! 어, 리허설 때보다 반응이 커졌네요. 어, 어쨌든 아, 발바토스에 뽑힌 이유는 발바토스의 뜨거운 인기를 일단 무시를 할 수가 없,
음,
음흠.
없었고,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발매 속도,
없죠.
어,
에스디부터 엠지까지 거기다 high resolution까지
음.
음,
나왔잖아요.
맞아, 맞아.
속전속결.
어, 그 속도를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 이게 이렇게 다다다다당 나와놓고 나중에 피지가 똥 나오는 거는 조금 어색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 발매 속도를 고려를 했고, 또 발매 후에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형태별 무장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아마
음,
음,
상품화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했기 때문에
맞아, 맞아.
음.
발바토스가 이 위!
이 위.
<laughs> 이 약한, 이 약한 반응들, 이놈들!
좋습니다. 일 위에 비하면 뭐
아니, 근데 발바토스는 내가 강력하게 어필했어.
사심이 들어간 결과입니다.
자, 마지막 삼 위.
삼 위. 그쵸?
삼 위는,
어, 뭐, 누구 소개하듯이.
이것도 해?
삼 위는 아니야. 두구두구 없어. 삼
없어?
아,
위는 삼 위니까.
아,
어.
삼 위는 바로 뉴건담.
음,
뉴건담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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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호도 작아.
뉴건담이 <laughs> 뉴건담이 해체 장기가 나오면서 뭔가 이제 인지도를 테스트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음.
피지로 발매하려고 슬슬 좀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동 거는 거야?
맞아, 시동 부릉부릉 부릉부릉.
기술력이나 이런 거 테스트하면서 빌드업, 빌드업.
<laughs> 맞아. 그래서 그런 합리적인 의심으로 삼 위는 이제 뉴건담으로.
뉴건담.
음.
자, 오늘은 이제 마무리해야죠.
음흠.
저희가 올해 말 대박 상품 피자가 과연 발매될 것인가로 얘기 나눠봤는데요.
음흠.
오늘 나눈 의견들은 모두 공식적인 발표나 자료가 없는 그저 흥미에 기초해서 자유롭게 나눠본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해 없이 그냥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어떤 기체가 어떻게 피지로 발매되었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왜 나와줬으면 좋겠는지 하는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구독자 버전 예상 키트 일, 이, 삼 위를 따로 집중 좀 해주세요.
아, 예.
<laughs> 삼 위로 정해서 과연 박서방과 구독자 여러분들이 예상해주신 기체가 피지로 발매될 것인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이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